한국총연맹 육십사 주년 기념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 지난 일 년간의 몸풀기를 끝내고 빨갱이들에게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범죄 덩어리 이재명은 얼굴이 사색이 돼서는 찍소리도 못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누누이 말하지만 이자들의 생리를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이번 강력한 선전포고가 더 의미가 있습니다. 이자들에게 조금이라도 약한 모습이나 빈틈을 보인다면 이곳을 파고들어 무너뜨리려 할 것이기 때문이죠. 어쩌면 이 연설은 종북 세력은 물론이고 김정은과 시진핑을 싸잡아서 들으라고 했을 수도 있는 연설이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문재인이가 오 년간 이뤄놓은 성취가 한순간에 무너지고 자유대한민국의 가치가 높아지는 날이 밝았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명심해야 할 건 이자들을 사회와 영구 격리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이자들은 사회의 어둡고 은밀한 곳에 숨어들어가 다시 세상을 뒤집을 기회를 엿볼 테니까 말이죠. 이제 한번 윤석열 대통령의 속까지 뻥 뚫리는 사이다 연설 한번 들어보시죠.
그 오 년간 이룬 어떤 성취, 그것이 뭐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지고 또 과거로 되돌아가고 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한편으로 허망한 생각이 들죠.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총연맹 연설에서 허위 조작, 허위 선동하는 반국가 세력이라고 했는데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국가 정체성을 위협한다고 했는데요. 민주당을 겨냥한 거라고 보는데 좀 어떻게 해석하셨을까요? 저희가 윤석열 대통령께서 아침에 발언을 하신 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반국가 세력이다, 국가 정체성을 부정한다라고 하는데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저희 윤석열 대통령님이 직접 허위 선동이라는 단어까지 쓰셨는데.
현재 우리는 많은 도전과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조직적으로, 지속적으로 허위 선동과 조작, 그리고 가짜 뉴스와 괴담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흔들고 위협하며 국가 정체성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 돈과 출세 때문에 이들과 한편이 되어 반국가적 작태를 일삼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뜨거운 사랑을 가진 여러분께서 이 나라를 지켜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올바른 역사관, 책임 있는 국가관, 그리고 명확한 안보관을 가져야 합니다. 왜곡된 역사의식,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반국가 세력들은 핵 무장을 고도화하는 북한 공산 집단에 대하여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고 읍소하고 유엔사를 해체하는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녔습니다. 북한이 다시 침략해오면 유엔사와 그 전력이 자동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막기 위한 종전선언 합창이었으며 우리를 침략하려는 적의 선의를 믿어야 한다는 허황된 가짜 평화 주장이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가 치명적으로 흔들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대통령 취임 이후 북핵 위협과 도발을 억제하기 위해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한미 동맹을 핵 기반으로 격상시켰습니다. 한미일 안보 공조를 튼튼히 하고 이를 위해 한일 관계를 신속하게 복원하고 정상화시켰습니다. 또한 전체주의가 아닌 자유민주주의의 보편적 가치를 공유한 국가들과의 강력한 연대를 구축하였습니다. 북한만 쳐다보고 중국으로부터 무시당한 우리의 외교는 국제 규범을 존중하는 오대양 육대주의 모든 국가들과 긴밀히 협력하는 글로벌 중추 외교로 발돋움했습니다.